아, 네. 드디어 할로윈데이 이제 주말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밖에 이렇게 해피 할로윈 꾸몄고, 아, 아, 네, 보시면 해피 할로윈 이렇게 꾸몄고, 여기도 꾸몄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갈란드, 그다음에 여기 조명도. 지금 여기 보시면 <laughs> 오징어 게임 장비 다 이 가면이랑 장비랑 다 준비했고, 아, 오늘의 관리자
가만히 있어! <laughs>
할만한가요? 어때요?
어, 너무 할만합니다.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아, 이거 하나 한 건가요 지금?
아, 네.
아,
미쳤다고요, 미쳤다고요. 믿으시라고요. 제 친구는 바늘을 챙겨오겠대요.
아 양아치네. 나 일부러 바늘 준비 안 했는데 바늘을 챙겨온다고?
<laughs> 네, 제 친구들은 양아치랍니다. 아시겠어요?
있나요?
네! 가위가위보! 먼저 하세요.
오!
어, 다시! 가위가위보! 어, 먼저 하세요. 내가 이걸로 할게. 이, 이걸로, 이, 이걸로 해. 안 되네!
아, 너는 하면 안 돼. 딱지.
아니요. 어, 좋아요.
네. 아유, 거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건 망작으로 일단.
또 망작이야?
아, 이거는 사장님이 안 가져와가지고 어머님이 저 도와주시고 계세요.
되는 거야. 지금 하나라도 제대로 만들까 이게 지금 걱정이 너무 앞서고 있습니다. <laughs> 있나 저거? 어?
가만히 있어!
자리로 돌아가 하거든.
자리로, 자리로 돌아가!
를 attitude를 해야 된단 말이야.
아. 생일 축하! 어!
오!
뭐야! 야, 뭐야!
왜 죽여? 왜 죽여? 왜?
어머, 자기야, 감동이야. 감동이야. 너가 첫 손님이야. 너에게 초대장을 줄게요.
음.
그냥 공짜로 주면 안 돼? 뭔 개소리야! 사장님, 죄송한데 사진 좀 찍어주실래요?
어. 네.
저 생일이거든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 전신 말고 속바지도 좋아해요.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
사장님! 어허! 일로 와! 어허! 가만히 자리로 돌아가!
오징어 게임 안 봤지 너?
무슨 게임을 선택하실 건가요?
무슨 게임이 있- 있죠?
지금 저희가 달고나 맞추는 거랑 딱지치기랑 그 다음에 구슬 홀짝.
딱지 쳐야죠.
딱지 쳐야 돼요?
어?
어, 딱지. 준비하십시오, 관리자님.
나와! 띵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먼저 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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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이거 안 넘어가네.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어머, 욕을 하면 안 되는데?
어?
내가 말했죠! 딱지는 얘가 쳐야 된다고! 어, 친구!
돌아가는 거죠?
간지 간지!
아메리카노 당첨되셨습니다.
죽여버리겠어. 죽어! <laughs> 커피는 나의 것!
저 상고 있어요.
어.
병아리.
와우.
어머, 축하드려요! 사진 타임이 있겠어요?
이거 이거.
여기 여기.
어머 어머 어머, 당장 커피 갖고 와. 당장. 어, 좀 자리로 돌아가. 오른손에 일어났어.
아, 진짜 대단하시다.
이렇게. 야, 서!
어.
서 서.
공룡은 약간 옆으로 서야지 귀엽다. 하니까 가운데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내 총, 총, 총!
조금 더.
자, 할게요. 아, yes. Yes.
됐어? 머리 잘 변해졌어?
Yes.
아, 근데 언니 진짜 사진 잘 찍는다. 슈즈도 보였으면 좋겠어.
아, 슈즈도 오케이.
<laughs>
잘 찍는다, 진짜.
진짜 진짜.
소다하는 거 아시죠?
네.
잠시만요. 저도 분장 좀 할게요. 분장 좀 할게요.
관리자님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어, 지금 교육생을 키우고 있어요. 이 할머니가 잘하는지 안 하는지 제가 확인해 볼게요. 할머니, 힘을 내세요.
네.
비비세요. 이제 빼고 비비세요.
어, 많이 하면 안 돼.
비비시고, 아니 더 비벼야 돼.
어, 또, 또, 또.
더, 더, 더.
어, 돌려 더.
어, 그럼 뽀시에요. 지금이에요. 팍.
오.
어, 소다를. 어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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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왜, 왜? 왜?
지금 붙어, 애기야. 애기야, 지금 아니야.
야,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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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 아까 다 붙었잖아. 너가 해도 이상했잖아.
아니 아니 지금 지금 하면 붙어. 달라붙어요.
너 해도, 너
고집 부리지 마세요. 저기 할머니 이러지 마세요.
해도 좋아.
아니야 아니야. 서서히 조금씩 눌러. 내가 진짜 잘하는 걸 알겠죠? 사장님.
이튿날입니다.
힘드니까 말 걸지 말아주세요. 정말 힘들거든요?
어제 아,
저 정말 힘들어서 저 너무 힘들어서 술 너무 많이 먹었어요.
재밌는 하루였나요? 어. 아, 술 먹었어요.
너무 힘들어서 술로 버텼다고요. 쉬운 일은 하나 없어요. 제가 지금 너무 아프거든요? 이거 확대 좀 해주세요.
아, 화상 입었습니다. 지금 하다가.
그래서 저 지금 너무 아프고요. 귤 먹을 거예요. 저것도 찍어주세요. 제가 또 미술 전공 아닙니까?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게 바로 미대 출신 그림입니다.
시작해봅시다.
예!
아, 근데 어제 길민이랑 그 플리마켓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플리마켓 얘기를 안 했네.
아, 둘이 언팔 얘기만 하다 끝났잖아요.
혼자 한 친구랑 제가 아는 친구랑 친구인데 이제 저와 그 친구의 좀 오해가 있어서 어제 오해를 풀었고. <laughs> 엠비티아이 뭐죠?
<laughs> 나는요. E S F P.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
예! 얼굴은 가리는 걸로?
저는 인프피, 아이엔에프피입니다.
거짓말.
제가 지금 아이인데도 이렇게 이들이랑 어울리기 때문에 어제 그 기빨리는, 저 진짜 기빨려요. 여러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
어제 좀 이따가 선생님 인사친구 오니까 걔한테 사진 여기서 찍어가지고 업데이트 딱 가면은 딱딱인 거 아시죠?
네. 몰라요.
몰라요? 어머! 얼굴 왜 이렇게 아침부터! 기다려봐요.
그냥 패대기 치시면 안 돼요. 맞춰야 돼요. 아니야. 어.
아, 될 듯 말 듯 진짜 안 되네. 아, 아 이제 됐다.
아니 그렇게 치면 안 끝날 것 같은데.
이리야. 어, 사장님, 사장님 이거 찍어야 돼요. 이거는 각이야. 이건 각이야.
아니 뒷면으로 치라고 앞면으로.
가, 가세요. 제가 이제 달고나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설탕을 뿌려놔요.
장비를 정지합니다.
눌러주시고 이제 누른 다음에 여기다 딱 놓고 탁, 탁, 땅!
와우. 와우.
아, 그럼요.
저 친구 자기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laughs>
연기하고 있는 양현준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또 카페 연기하는 친구. 나중에 이 영상이 성지가 될 수 있는, 나중에 대배우가 돼서
아, 그렇죠, 그렇죠.
한 번에 달라서기 하잖아.
어머, 어머, 아, 실패.
어, 살려주세요. 아.
자리로 돌아가. <laughs> 예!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오 예.
아, 친구.
뭐야, 지희야.
어디다 해야 돼?
여기다.
지희 아니야?
어?
나 진짜 못한다.
조준이 안 돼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나 이거. 와!
나
예!
자연함 넘겨.
이거를 여기다가 와우! 이게 뭐야? 개 잘해.
자기 해볼래?
어머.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자연아.
좋아요, 좋아요.
둘이 근데 쓰고 있는 게 되게 괜찮아, 뒤에.
와, 근데 윤현진 이 바지가 진짜 찍어야 된대. 야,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춤 한번 춰주세요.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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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고. 아이! 그만 그만.
왜요, 왜요?
아니 이거 아니야 하지 말라고. 아니. 아니 올라가서 찍어야지 이거를 어떻게 했잖아. 올라가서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아, 몰랐어요, 몰랐어요. 왜 그래요?
찍지 마, 찍지 마, 찍지 마. 내가 할 테니까.
알았어요, 알았어요. 너무 재밌고 오랜만에 못 본 친구들도 봐서 너무 좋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어요.
네.
죽고 싶었어요. <laughs> 달고나 만들기가 이렇게 어려운 건지 정말 몰랐고요. 아마렐로는 어... 사랑이다.
아, 이거 자은이 그 일상인데 일단 몰래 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아, 문장 씨.